피씨 진짜 마음에 든다. 어, 잠깐만, 또 작아졌다. <laughs> 야야야야야, 이거 얼굴이, 아 진짜 너 안 익숙해 이러니까. 내가
왜?
왜요?
내가 오히려 내가 딴 세상에 온 것 같아.
뭐가요? 이게 맞는댕?
맞아, 이게 정상이야.
아니야, 이거 뭐가 정상이야. 야, 야 머리가 그렇게 작아지면은 뭐 들리는 것도 없잖아.
아,
<laughs>
잘 들리네.
리바인 팽각 감사합니다. 야, 머리 이렇게, 머리 그렇게 작아지면 뭐 불편한 거 없냐?
괜찮은데요?
어. 예를 들면 연, 예를 들면 연인 사이에 뽀뽀를 한다든가.
문제 없습니다. 잘 봐, 잘 봐요.
잘 보라고? 뭘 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
야! 누가 자기 머리를 떼가지고 앞에 갖다 놔!
기분 탓이야. 아, 그럼 텔레토비의 목을 구현해 주든가. 텔레토비의 목도 안 달아줬으면서.
아, 얘 더 작아, 얘는 최원프보다 더 작아. 아, 미쳤다, 진짜.
내, 내 머리 어딨지?
진짜, 진짜, 간이 콩알, 콩알만해지는 게 아니고 머리가 콩알, 콩알만해지네, 진짜. 아, 말이 꼬인다. 어떻게 이런 머리를 가질 수 있지? 이런 머리 가지면 진짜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닐 것 같다. 몸은
가이코님은 그 머리로 뇌가 작잖아요.
<laughs>
맞아.
아니, 그래도 머리는 콩알만한데 몸이 크면은 많이 불편하잖아요.
괜찮은데요?
아니, 살만하다는 듯이 얘기하지 마.
들어봤어요? 백이십육 등, 백이십육 등신?
백이십육, 백이십육 등지.
야, 야, 니 어깨 진짜 넓어 보인다.
와, 형 어깨 비율이 일 대 백이야.
<laughs>
야,
뭐야.
저는 아침 이슬만 먹어도 배가 부르는 완전 완소 요정.
<laughs> 미친, 아침 이슬만 먹어도. 야, 그러면 야, 니네처럼 아침 이슬만 먹으면 머리가 작아질 수 있냐?
난 이슬 못 먹어. 나 먼지, 먼지밖에 못 먹어.
왜?
나는 익사해.
나, 나 미세먼지밖에 못 먹어.
너는?
이슬까진 들어가지요.
나 이슬이 안 들어가.
<laughs> 야, 그 시중에 파는 음식도 먹을 때 불편한 거 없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게 뭐야?
아니, 시중에 파는 음식 몰라. 치킨, 치킨, 피자, 햄버거.
키 뭐야?
그게 뭐야?
햄버거가 뭐야?
그게 뭐야?
아니, 그걸 몰라요?
응.
에러야?
한번 먹어봐야겠는데?
아유, 제가, 제가 특별히 제가, 예, 세 분을 위해서 제가 치킨을 사왔어요.
아니 아니 현실로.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아니 아니 현실로.
아, 드셔보세요.
아, 기프티콘으로.
아, 뭐 기프티콘이야, 미친.
몸에 닿, 머리에 닿지가 않아. 잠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와우.
머리를 먹었네.
저게 바로 new face.
너도 해볼까? 너도 하면 잘할 것 같아.
버프야, 넌 숨 쉴 수 없을 거야.
안에 공간이 있네? 후.
<laughs>
안에 공간이 있잖아.
이제 없잖아. 아, 근데 불편하겠다. 자, 머리가, 아, 근데, 근데 이만큼 머리가 작아질 리가 없잖아. 내가 뭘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지? 이만큼, 뭐야? 뭐야? 아, 난 또 놀랬네. 나 얘랑, 얘랑, 얘랑 바뀐 줄 알았어. 머리, 머리 크기가. 아니, 그러면은, 세 분은 평소에도, 태어날 때부터 머리가 작게 태어난 거예요?
네, 머리가.
아니요, 머리가 안 커져요.
머리가 안 커져요? <laughs>
아, 저는 축소 수술 받았어요.
아, 축소수술 받았어요?
예, 양악 수술이라고.
저는 태생적으로 머리가 작았어요.
아, 그럼 이분만 특별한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빼고 성장을 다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된 거죠.
음. 이러나 저러나 결과는 이거였지. 어차피 우승은 송민호.
제 별명이 김종국이에요.
저는 백팔십 등신이에요.
<laughs> 미친 별, 김종국이. 아니, 세 분, 세 분 그러면 평소에 세수하실 때 어떻게 하세요? 세수하실 때.
그거, 그거 그냥 아침에 이슬 한 방울 맞으면 얼굴이 깨끗해져요.
익사해요.
아니, 세수하시고 머리도 감으실 거 아니에요?
에, 이슬 한 방울 맞으면 머리까지 감겨진다니까요?
아닌데, 이슬, 이슬, 이슬을 어떻게 어디서 구해요?
새벽 이슬 맞아봤어요?
아니요?
안 맞아봤어. 말을 마세요.
뭐지? 아, 그러면 목욕하실 때는요?
그거 비 맞으면 돼요.
비, 비 맞으면 얼, 얼굴이 힘드시잖아요.
밖에, 에이, 얼굴로, 얼굴 무빙으로 피해야죠.
아, 뭐 말도 안 되는 무비.
이렇게 빗방, 빗방울이 작으니까 이렇게 무빙으로 사사사사사.
저는 제 특수 돔을 쓰고 샤워를 한답니다.
오, 궁금하다, 궁금하다.
<laughs> 다람이?
효야님 생각 감사합니다. 오,
이러면 다 몸이 안 씻길 것 같은데요?
몸이 안 씻길 것 같은데? 바, 발만 씻겨질 것 같은데요?
아, 제가 나무 같은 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발만 젖어도 몸이 깨끗해지는 성격을.
<laughs> 신선인데 신선?
아, 흡수, 흡수한다, 흡수.
<laughs> 미친 발, 발이 뿔이야, 미친. 아이, 뭐, 그러면, 네, 그렇다 치고, 그러면 나머지 두 분은요?
뭐야?
어떻게 목욕하세요?
아니, 사람 죽일, 사람 죽일 일 있어요?
말했잖아요. 음, 비 맞으면 된다니까요? 당신도 비 한번 맞아봐.
네, 그래도 우리 우리 두, 어, 머리 작으신 세 분은 그래도 <laughs> 씨, 머리 작으신
컨트롤 하시네.
머리 머리가 머리가 작은 아씨. 아니 뭐 하세요?
뭐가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전 잘못한 거 없는데.
아, 제가 잘못한 걸까요?
맞아. 머리 큰 사람은 어떻게 씻어요?
네네.
머리 큰 사람은 어떻게 씻어요?
맞아, 맞아.
아니 그냥 그냥 손으로 머리 씻 머리 넘기면서 씻고 얼굴 허푸허푸 하면서 씻고 하는데요?
웃기지 마요. 안 씻잖아요.
맞아.
뭐야, 왜 순식간에 나를 쓰레기로 만드는 거야?
더러워.
얼굴에 피 묻어있어.
흉측해. 잘 가.
엄마!
우리가 씻겨줬어.
너 머리가 있는 거니?
잘 봐.
아, 있네. 내 머리 보여?
응, 잘 보여.
<laughs> 소두족들이 만났다. 무슨 대화를 할까?
진짜 어깨 깡패들이다.
이분이 머리 제일 크니까 대장하자.
그래.
대장님.
그래, 앞으로 날, 날 이제 불알로 불러라.
그 내가 제일 작아?
<laughs>
불알이요?
에휴, 불알, 내 불알보다 작은 것들이.
<laughs>
불알, 불알, 불알왕님.
어, 왕불.
왕불알님.
아니 근데 그 어찌됐건 머리 작은 남자가 여성들한테 인기잖아요.
음, 그럼요.
아, 그럼 세 분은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으시겠어요.
아, 줄을 섰죠, 아주.
아, 부럽다.
저 좋다고 한 사람이 한둘도 아니에요.
진짜.
아, 진짜 그 정도예요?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구나. 너무 작아도.
그냥 머리 작고 어깨 넓은 남자.
아, 이야, 머리 작고 어깨 넓은 남자. 이야, 역시 머리가 작으니까 인기가 많으시구나. 그 평소에 그러면은 학교 다니실 때도 막 학교 킹카였겠어요.
그쵸, 그쵸.
이야, 뭐 그러면은 뭐 초콜릿 같은 것도 많이 받으셨겠네.
아니요, 초콜릿은 못 받았습니다.
어쩌세요?
아, 너무 입이 작아서
<laughs>
제가 주지 말라 했어요.
아, 그런 사연이 있군요. 아, 그러면 화이트, 화이트데이 때인데요?
아, 그때부터는 특수 제작 들어갔죠. 막 아주 그냥 여성분들이 조그만 초콜릿 만들라고 엄청, 엄청 애를 쓰더라고요.
아, 그 정도입니까?
초콜릿 크기가 나노미터 수준인데?
아, 그러면은 궁금한 게 식사는 어떻게 하시나요?
아, 식사요? 국만 먹습니다, 국.
국만. 아, 근데 그 머리가 작으시니까 아무래도 몸도 크신데 머리가 작으니까 들어가는 양이 어, 힘드실 것 같은데 많이 많이 드세요, 혹시?
네, 많이 먹습니다.
보통 보통 이제 식탁에 앉으면은 얼마 동안 잡수시나요?
한 식탁 잡고 한 네 시간 정도?
네 시간이요? <laughs> 아니,
아, 네, 네 시간밖에 안 걸려요?
<gasps> 네 시간이나?
나 한 열두 시간 먹어야 한 끼 먹던데.
난, 난 하루 정도 잡아야 돼, 밥 먹으려면.
어휴.
아니, 아니, 그렇게 불편한 삶을 살고 계신데 그래도 머리가 커졌으면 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포도당 꼽으셔야죠.
아, 집에 링겔이 있어요, 그래서.
아유, 많이 힘드시겠다, 세 분 다. 아, 뭐 그러면 그러면 평소에 평소에 이제 먹는 게 아무래도 국 종류나 이제 물 같은 거밖에 못 먹으니까 아무래도 영양 결핍이 생기지 않을까 한데 어떻게 그렇게 빵빵한 근육질을 가지게 되셨는지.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약물 투하했습니다.
아, 약
저는 못 먹어서 몸이 불었어요.
<laughs> 못 먹어서 몸이 불었어요?
네, 불었어요.
이거 몸, 몸집 작은 거예요.
이쪽 이쪽
얼굴이 작은 거지. 얼굴이 더 작으니까 어깨가 넓어 보이는 거지.
아, 그래도 영양 결핍이 있잖아요.
아이, 겉만 멀쩡하면 됐지.
아, 겉만 멀쩡하면 됐어요?
속이 필요합니까? 이 속 없는 사람아?
어, 뭐, 보여준 거. 아, 그러면은 이제 평소 이제 게임 같은 것도 하실 거 아닙니까? 이제 아무래도 화면이 크다 보니까 이제 보는 시점도 남달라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하지 않으세요?
그냥 남들보다 좀 더 뒤에서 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십오 센티미터. 아, 그러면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지 않나요?
아, 괜찮아요. 저 시력 좋습니다.
어, 시력이 얼마나 되시길래?
저 시력 한 오 점 일 됩니다.
오 점 일.
좌 오 점 일, 우 일 점 영.
우리 왕불알 형님은 모니터에 픽셀을 보면서 게임한다고.
야, 야, 대단하시네.
어, 알지비를 보면서 일일이 세, 세세하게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체크하신다고.
와, 대단하시네요.
눈이 현미경이야.
아, 그러면,
심심하면은 실험해 보셔도 됩니다.
어, 어, 괜찮습니까?
아, 예, 당연하죠.
어, 그러면은 한번 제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 게임 화면이에요.
아, 저기 벌레가 붙어있네.
네, 어디요?
저기 왼쪽 맨 끝에 저기 첫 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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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 저는 안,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어요, 벌레가.
벌레가 있어요? 어, 어디지?
약간 미토콘드리아족 같은데 있어요, 벌레가. 안 보이시죠?
크, 역시 왕불알 형님.
와, 멋져.
와, 이- 와, 미토콘드리아가 보이신단 말이에요?
예, 보입니다.
어, 뭐 그럼 집신벌레 같은 것도 보이시겠네?
아, 예, 당연하죠. 아, 당신 지금 오른쪽 발톱이 깨져 있네요.
야, 세포도 보이시나 엄청. 아, 네?
오른, 오른쪽 엄지 발톱에 엄청나게 더러운 균이 껴있어요.
아, 기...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실력을 가지셨다니. 아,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학창시절 때 공부는 잘하셨나요?
아, 물론이죠.
이야, 그러면은
제 뛰어난 실력으로 남의 실력을 저의 실력과 같이.
아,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선생님이 필기 같은 걸 칠판에 적으실 때 이제 맨 뒤에 앉게 되실 것 같은데 몸집을 보니까
네네.
뭐 필기 필기 같은 거 잘 보이시나요?
아, 필기 같은 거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벌레만 보이기 때문에.
아, <laughs> 네네네.
막 분필 날아다니는 거 보이십니까? 분필가루?
아, 분필가루가 보이세요?
막 분필가루 막 위에서 막 흘러내려오는데, 아, 그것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수업을 못 받겠어.
어, 근데 어떻게 점수가 그렇게 잘 나오셨어요?
아, 컨닝했죠.
우리 왕불알 형님이 말이야. 파리랑도 대화를 할 줄 아셔.
아, 그니까 육 번 자리 애가 공부를 그렇게 잘하더라고.
음, 날파리 애들이 알려주시, 알려줘.
그래가지고 내가 비꼈지.
아, 아. 저기 아무래도 머리가 작으시니까 이제 벌레 같은 모기나 그런 거에 물리시면은 아무래도 위험하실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아, 그쵸.
아니, 대화를 한다니까?
네, 어찌 괜찮으신가요? 예?
대화를 한다니까요?
네? 벌레랑 대화를 한다고요?
우리 왕불알 형님이 얼마나 대단한데.
야, 임마, 그건 대본에 없잖아.
아니 모기 어.
<laughs> 아유, 형님, 대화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안 그래, 안 그래요?
아, 그죠. 저도 벌레랑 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 벌레랑 대화할 수 있습니까?
아니, 뭐, 그냥 파리 한 마리 쓱 날라오면 앞마리 쓱쓱, 앞, 아니, 그 뭐지? 앞다리 슥슥 비벼주면 이렇게 또 슥슥 비벼줘가지고.
형님, 형님 지금 대화하고 있잖아요, 앞에.
막 똥, 막 똥파리 막 날라다니면은 막, 그 뭐지?
마이충.
개똥 한 점 물어다가 저한테 줍니다.
아, 대단하네요.
아, 그만큼 제가 동물과 또 친화성이 좋죠.
이야. 충전 완료님 팬 감사합니다. 러돈이 서포터 감사합니다. 러돈이 한개 감사해요.
저는 저번에 어깨에 모기한테 물렸다가 손으로 긁었거든요. 목이 꺾여가지고 숨 못 쉬었어요, 한동안.
네. 아, 아, 안타깝네요. 아, 저 그러면은 혹시 건강상의 문제가 있지 않나 싶은데 혹시 엑스레이 한번 찍어 보셨어요?
아, 엑스레이.
네네.
엑스레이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어서, 제, 제가 너무너무 건강해가지고 병원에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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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번 기회에 한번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시는 게 어떤가요?
저는 너무 건강해서 정기 검진도 안 받는 사람입니다.
아, 그거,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무지 건강하기 때문에.
제이크린 서포터 감사합니다. 아니, 세 분 중에 한번, 세 분 중에 엑스레이 받으셔 보실 분 있나요?
제일 머리가 작은 사람이 받겠다네요.
일어나 보세요.
이것, 이것도 없잖아!
자, 한번 서보세요, 서보세요. 딱 서보세요.
방금 고개 끄덕였어.
딱 서보세요. 자, 뭐야, 얘. 얘는 뭐 어떻게 그려야 돼?
치킨이야?
네, 완성됐습니다. 나오시면 돼요.
혹시 여기서 누구 죽었어요?
<laughs> 아니, 엑스레이입니다, 엑스레이. 아, 이렇게 생기셨구나, 목이.
목이 애매, 뭐, 왜 저래, 뚱이에요, 제가?
파란 쪽이 없는데?
<laughs> 파란 쪽 옆에.
너 왼팔 의지였냐?
아닌데?
아유, 아, 아, 이렇게, 이런, 이 정도의 목을 가지셨군요. 아, 이제, 아, 가지셨군요. 아, 그러면은 평소에 이제 덥거나 추울 때 어떻게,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당연히 옷을 입어야죠.
옷 입어야죠.
옷 입는데 이제 머리는 보호가 안 되잖아요, 옷이.
그쵸, 그쵸.
저 옷 입는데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말 못해.
그쵸, 그쵸. 어, 왜요, 왜요, 왜요?
숨을 못 쉬어가지고요. 머리 구멍 쳤는데.
숨을 못 쉰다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막 후드나 막 모자 달린 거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덥거든요, 머리가.
어, 그럼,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옷은 특수 제작으로 하시나요?
그거 입으면 더워요.
네, 그렇죠. 아니요,
어,
그쵸.
특수 제작할 필요가 없죠. 모자 안 달린 옷을 사면 되죠.
아, 모자 안 달린 옷을 사면 된다. 어, 그러면은 겨울에도 덥고 여름에도 덥지 않나요?
아니죠, 아니죠.
아닌가요?
네, 당연히 아니죠.
반팔티랑 긴팔티 차이가 팔 차이밖에 없는데 뭐 목에도 차이가 있나요, 그게? 이분, 이분 혹시 에스키모에서 살다 왔어요?
<laughs>
그런 것도 구분 지어 입게?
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제가 한번 옷을 벗다가 목이 한번 꺾일 짠, 꺾일 뻔한 적이 있었어요.
아, 아, 그, 그거 많이 힘드시겠네, 그럴 때마다.
그래가지고 지금 요령이 생겼습니다.
어, 요령, 어떻게 입으시는데요?
자크 달린 옷을 입습니다.
어, 자크 달린 옷. 이야, 이것, 이것도 나름대로 노하우 아닐까요?
그, 그 옷을 전문 용어로 후드집이라고 합니다.
후드집이요?
네, 후드집이, 후드집이라고 합니다.
아니, 후드는 머리 달린 거잖아요.
그래서 목을 뗐어요.
아니, 그거 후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집업이랍니다.
아니, 집 어부, 씨.
업이 왜 생겨?
저희 전문 용어로 집업이라고 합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그러면은 이제 평소에 이제 놀, 친구들이랑 놀이공원도 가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놀이공원 같은 거 갈 때 이제 롤러코스터 탈 경우 이제 공기 마시는 게 이제 많이 힘드시잖아요. 머리가 작으시니까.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럴 때마다 불편하신 점은 없으신지.
아유, 뭐 바람 때문에 막 목이 날아갈까봐 걱정해서 그래서 맨날 손으로 누르고 탑니다.
근데 또 역으로 생각해보면 공기의 저항을 안 받아서 더욱 스릴 있게 즐길 수 있어요.
아, 그게, 그거 스릴이 그 스릴이 아니지 않나요?
이 대가리에 바람이 막 막히질 않으니까 막 숭숭 가.
네네. 아휴, 세 분 다 정말 엄청 힘든 삶을 살고 계시네요. 어, 그러면은 또 머리가 작으니까 이제 뇌 용량도 작아서
아니죠.
아닌가요?
저희들의 뇌는 함축되어 있습니다.
아, 함축.
일반인과의 뇌랑은 차원이 틀리죠.
어, 일반인과의 뇌는 차원이 틀리다.
그렇지.
야, 그러면은 뇌가 함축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더 빠른 사고력을 가지고 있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오, 대단하시네요.
제가 그래서 암산을 그렇게 잘합니다.
어, 암산을 이렇게 잘하신다.
예, 암산을 그렇게 잘합니다.
어, 그러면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그, 좋습니다.
자, 이게 대학교 삼 학년 문제거든요.
네네.
한번 풀어보세요.
대학생 무시하냐?
아,
발끈.
아, 대학생을 무시하네.
삼 더하기 삼은?
아니지, 아니지. 우리들 시점에서 봤을 땐 시그마 더하기 시그마지.
아,
뭘로 보는 거야? 지금 우리들 머리를 무시하는 거야?
그러네요. 아, 역시 왕불알 형님 시야가 넓으십니다.
시그마 더하기 시그마.
그래서 우리들 사이에 전용으로 말씀하기를 이거 시그마 더하기 시그마는 시그마 곱하기 이죠?
네. 네.
그니까 쌍시그마라고 합니다, 우리는.
쌍시그마요?
그렇죠.
어이, 대단하네. 야, 쌍시그마. 어이, 이 정도의 암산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래도 영재 소리를 들을 것 같은데.
뭐요?
<laughs> 이게 영재 소리요.
영재요?
음, 저희가 그렇게, 그렇게 난리를 잘 치나요?
그 뭔?
<laughs> 아니, 그, 아예 그 영재 말고 똑똑한 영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직업은 뭘 갖고 계시나요?
직업이라.
저희 왕불알 형님은 아프리카 비제이를 하고 계십니다.
아프리카 비제이요?
네, 머리가 매우, 예.
예, 캠방을 해도 아무리 캠방을 해도 저를 못 알아봐요.
<laughs>
얼굴이 작으니까.
아,
얼굴 좀 보여주세요 하는데 아 자꾸 숨기지 말고 맨날 이런 댓글 올라와서 진짜 곤란합니다.
아유, 많이 힘드시겠네. 아, 그러면 어떻게 우리 옆에 우리 동생분은
그렇죠, 그렇죠.
저는 왕불알 형님의 오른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이야? 이미, 이미 몸은 이미 정상 발달돼 있는데?
일단 머리가 작은 거부터 정상 발달이 안 됐어.
<laughs>
오른손으로서 이제 왕불알 형님이 오른손으로 할 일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왼쪽, 왼쪽 동생분은?
저는 재난에 관한 걸로 직업을 삼고 있습니다.
어, 재난! 어, 재난.
만약에 태풍이 왔을 때 얼마나 버티느냐에 따라 제가 많이 버티면 돈을 많이 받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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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인가요?
네.
오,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 소씨는 이제, 아, 이제 전체적이겠다. 이제 재난 중 이제 대부분 황사 같은 게 아무래도 많이 불편하실 듯한데 어떤가요?
아, 불편하죠?
어, 황사 같은 거 하면 머리에 막 돌 맞지 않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나갑니다.
아, 안 맞습니까?
저는 임,
아니죠. 안 나갑니다.
안 나갑니까?
왜냐면 <clears throat> 나가면은 저희에게 황사 알갱이는 운석이에요, 운석.
<laughs> 운석입니까?
지구, 지구 운석 충돌한 줄 알아요. 이렇게 이게 피해, 피해 다니 이게 무슨 세포 키우기도 아니고, 씨. 막 피해 다녀야 돼요.
아니, 그, 그 학교 다니실 때는 황사 같은 거 일어날 때 어떡하시나요?
예, 휴학했죠.
아, 휴학까지 합니까?
아, 예, 물론입니다. 제 건강이 먼, 먼저 아니겠습니까?
아, 학생 한 명 때문에 휴학을 하는 학교.
그죠, 그죠.
야,
존중해줘야죠. 건강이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야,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그 여자 선생님이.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 학기밖에 안 합니다.
아, 이 학기. <laughs> 실례지만 대학은 어디 나오셨어요?
예?
대학이요.
아, 대학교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 아직 안 나왔습니까?
예, 예.
어, 어떻게, 그, 왼, 왼쪽 동생분은?
그 학교 교장이 접니다.
네?
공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휴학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공감을 하기 때문에. 아, 왕불알 형님의 대학 교장.
그렇죠. 동생이지만 그 대학교를 제가 먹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왼쪽 동생분은?
초졸인데요?
초등학생이세요?
초졸했어요.
아, 초졸했어요? 지금 몇 살이세요?
지금 스무 살이요.
어, 예로 말할 것 같으면 한 칠 년 꿇었죠, 지금?
<laughs> 아니, 초등학교를 칠 년이나 꿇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째를 지금 칠 년 동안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아니, 언제 졸업하시려고?
아? 초등학생 졸업하고 끝냈어요.
아, 초등학교 졸업하고 끝냈어요?
네.
우리 소두 형님 무시하면 안 된단께. 이게 우리 형님으로 말할 것 같자면 사칙연산을 그렇게 잘해.
어, 사칙연산을.
맞죠, 맞죠.
야.
한번 문제 내보세요, 문제를. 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대학교 사 학년 문제예요. 자, 이거 뭘까요?
이거 아까 나왔던 문제 아닙니까?
아, 다른 겁니다.
이거 시그마 제곱 아닌가요?
<laughs> 지금만.
그렇죠. 정답이죠. 시그마 제곱이죠. 는 시그마 곱하기 시그마.
뭐, 뭐 쓰세요? 뭐 쓰세요? 뭐 쓰세요?
기다려봐요.
뭐 쓰세요?
정답을 써야죠.
정답. <laughs>
너 왜 이렇게 글씨가 흐려?
시그마 제곱. 아, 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이런 삶을 살고 계신데 어떻게 뭐 반하는 점 있나요? 좀 개선됐으면 하는 점?
아, 여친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여친 많으시다면서요.
아이,
줄을 선댔지 있다고는 안 했어요.
<laughs>
이 사람아, 아픈 곳을 건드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뭘 모르고 제가 괜히 좀 안 좋은 발언을 했네요. 힘내세요.
댁은 딱 봐도 여자친구 없게 생겼어.
아니, 아니, 저한테 그러지 마시고.
앞으로도 계속 안 생길 거야. 내가 반성 볼 줄 알거든.
아이, 그렇게 심한, 심한 말 하지 말고. <laughs>
이 녀석, 넌 재수가 없을 거야.
저, 아, 재수가 없다니.
앞으로도 재수가 없을 거고 여자도 없을 거야.
<laughs>
길 가다가 똥 밟아라.
아,
네가 볼 수 있는 예쁜 여자는 커피숍에서 알바하는 예쁜 알바생이나 볼 수 있지.
소두 삼형제였습니다.
아.
아, 닌겐들이여, 구독을 누르거라.